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우주가 100%의 우주일까요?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는 우주의 50%, 우주의 반이 이미 사라졌기 때문이죠. 상대성 이론에는 EMC 제곱, 즉 에너지와 질량이 서로 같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부분에서 에너지는 질량의 광속의 제곱을 곱한 값인데 어떻게 이 둘이 서로 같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광속의 제곱은 단순히 환산 인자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10인치를 센티미터로 바꾼다고 가정했을 때 1인치가 2.54cm인 걸 안다면 이를 이용해서 10인치가 25.4cm라는 걸 계산할 수 있죠. 이때 쓰이게 되는 1인치분의 2.54cm가 바로 환산인자입니다. 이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에너지가 질량과 광속 제곱의 곱이라고 하더라도 광속의 제곱은 단위를 바꾸는 데 사용되는 환산인자이기 때문에 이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에너지와 질량이 서로 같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로 인해 질량은 에너지로, 에너지는 질량으로 변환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현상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태양이죠. 태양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수소를 이용해 핵융합을 하고 있는데요. 태양의 내부에 있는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만나게 되면 사헬륨과 중성자가 나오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질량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자면 이때 만들어지는 사헬륨의 질량은 4.0015U인데요. 이는 양성자 2개와 중성자 2개를 합친 질량인 4.032U보다 0.03505U만큼 더 가벼운 무게입니다. 이는 수소 핵융합 과정에서 만들어진 사헬륨이 0.0305U만큼의 질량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는 뜻이고요. 동시에 이때 잃어버린 질량만큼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질량의 변화가 에너지의 방출로 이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트럭이 하나 있다고 치고 이 트럭에 정말 끊임없이 힘, 에너지를 가해 트럭의 속도를 높인다고 가정해보죠. 이 경우 트럭의 속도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힘을 가한다면 트럭의 속도가 빛의 속도를 넘어서까지 끊임없이 속도가 높아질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트럭에 힘을 가해 속도를 끊임없이 높이면 높일수록 트럭의 질량이 증가하기 때문이죠.
처음 이 트럭이 가속을 계속해서 광속의 10%의 속도에 도달하게 되면 트럭의 질량은 1.005배 정도 증가하게 되고요. 빛의 속도의 90%까지 속도를 내게 되면 이때 트럭의 질량은 2.294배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트럭이 광속의 99.999999%에 도달하게 되면 약 7071배까지 질량이 증가하게 되죠. 이는 끝없이 반복되며 트럭의 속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질량이 무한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사실 이런 부분 때문에 질량이 있는 모든 물질이 빛의 속도를 가질 수 없게 되죠. 왜냐하면 속도가 증가함에 따라 무한하게 질량이 증가한다면 결국 이 물질을 가속하기 위해서도 무한한 양의 에너지가 든다는 것인데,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을 에너지로 바꾼다고 해도 결국 우주는 유한하기에 무한한 양의 에너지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질량을 가진 어떤 물질도 빛의 속도에 도달할 수 없죠. 이렇듯 상대성 이론에 따라 질량은 에너지로 변환될 수 있고요. 반대로 에너지도 질량이 될 수 있죠. 물론 여기서 에너지가 질량으로 변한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물질이 생긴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속도를 계속해서 높인 트럭의 질량이 증가한다고 해서 이 트럭이 갑자기 변해서 옵티머스 프라임이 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여기서 무언가 다른 것을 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폴 디랙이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슈뢰딩거 방정식으로 파동 함수를 이용해 전자의 운동을 설명하는 방정식이지만 이 방정식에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 약점은 슈뢰딩거 방정식이 오직 관찰자만의 시간을 따지는 것인데요. 이렇게 관찰자의 시간으로만 다른 물질의 운동을 보게 되면 관찰자와 운동을 하는 입자 사이에는 하나의 시간만 흐르게 됩니다. 즉 슈뢰딩거 방정식은 상대적인 시간이 아니라 절대적인 시간에 대한 방정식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라 빛의 속도에 가깝게 물체가 움직이게 되면 관찰자의 입장에서는 이 물체의 시간이 느려지게 되는데요. 만약 이때 우리가 이 물체의 시간을 고정해 놓게 되면 이 물체에서 일어나는 일을 설명할 수 없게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면 여기 멈춰있는 기차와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움직이는 열차의 바닥과 천장에 일직선으로 빛을 쏴서 왕복시키고 이를 1초라고 해보죠. 이 경우 멈춰있는 열차의 빛을 보게 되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빛이 위아래로 직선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달리는 기차를 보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왜냐면 빛이 기차를 따라 움직이면서 대각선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빛이 이동한 거리를 계산해 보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따라 광속에 가깝게 움직인 열차의 빛이 이동한 거리가 멈춰있는 열차에서 이동한 거리보다 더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바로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두 열차에서 일어난 사건은 모두 같았지만 물체의 운동 속도에 따라서 빛의 이동 거리가 달라지면서 동일했던 두 사건이 전혀 다른 결과를 가지게 된 것이죠. 이는 마치 동일한 두 마리의 닭을 튀겼지만 하나는 마늘치킨이 되고 다른 하나는 양념치킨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선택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하죠. 첫 번째는 빛의 속도입니다. 빠르게 달리는 열차에서 움직이는 빛의 속도가 멈춰있는 기차보다 더 빨리 움직였다고 한다면 이를 이용해 빠르게 달리는 기차 안에서 움직인 빛이 결과적으로 더 먼 거리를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 광속 불변의 법칙, 빛의 속도가 변하지 않는다는 자연의 법칙을 거슬러야 하죠. 반대로 이번에는 빛의 속도가 변한 것이 아니라 시간이 변했다고 설명하게 된다면 이 역시도 이를 잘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면 빠르게 달리는 기차 안의 시간이 느리게 흘러갔다면 더 먼 거리를 갈 수 있다고 이를 설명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는 실제로 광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두 번째 선택지를 가지고 이 두 기차에서 일어난 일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시간이 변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게 되면 실제로 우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할 수 없게 되죠. 이는 슈뢰딩거 방정식의 문제점이기도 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슈뢰딩거 방정식은 절대적인 시간의 입장에서 전자의 운동을 설명하기 때문에 전자가 빛보다 느린 속도로 움직일 땐 전자의 운동을 설명하는데 문제가 없지만 전자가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도로 빠르게 움직이게 되면 전자의 운동을 제대로 설명할 수 없게 되는 것이 약점이라는 거죠. 이를 본 디랙은 슈뢰딩거의 방정식에 상대성 이론을 도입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탄생한 것이 디랙 방정식이죠. 그래서 실제로 디랙 방정식을 자세히 보면 슈뢰딩거의 방정식과 특수 상대성 이론의 내용이 포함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하이젠베르크의 행렬 역학도 등장하지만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 내용은 다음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디랙은 특수상대성 이론과 슈뢰딩거 방정식, 하이젠베르크의 행렬 역학을 모두 합쳐 디랙 방정식을 만들었죠.
그리고 디랙 방정식에서 뭔가 이상한 점이 발견되었습니다. 실제로 디랙 방정식을 풀어보면 결과적으로 지금 보는 것과 같은 네 가지의 솔루션을 구할 수 있는데요. 이 결과물이 의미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가장 위에 보이는 행렬은 up spin을, 그 반대인 행렬은 다운 스핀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스핀은 전자가 돌고 있다는 뜻은 아니고요. 단순하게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자기장의 성질이 다르다, E와 I처럼 전자의 성격이 다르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부분은 에너지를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이 정말 재밌죠. 솔루션의 두 쌍의 에너지를 보면 하나는 양의 에너지를 가지고 다른 하나는 음의 에너지를 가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만 보자면 결국 디랙의 방정식이 의미하는 것은 음의 에너지가 존재한다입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심각한 일이죠. 단순하게 전자가 이동할 땐 빛을 방출하거나 아니면 빛을 흡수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전자가 빛을 방출하게 되면 전자의 에너지가 낮아지면서 아래로 떨어지게 되고요. 반대로 전자가 빛을 흡수하게 되면 에너지가 높아지면서 위로 올라가게 되죠. 이런 전자의 이동은 마치 순간이동을 하는 것처럼 사라졌다가 나타나면서 이동하게 되고요. 이런 전자의 이동을 양자 도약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때 전자의 에너지는 0 아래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전자가 음의 에너지를 가지게 된다면 이 과정에서 전자는 빛을 방출하게 될 텐데요. 이때 전자가 0 아래로 떨어지기 위해서 빛을 방출하게 되면 무한한 양의 빛이 방출되게 될 것입니다. 즉 전자가 음의 에너지를 가지게 되면 현재 우리가 아는 우주는 존재할 수 없다고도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당시의 과학자들은 음의 에너지를 두고 그저 계산적인 과정이라고 생각했고요. 음의 에너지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하게 이야기해서 x 플러스 1에 x-2는 0이라는 방정식이 있다고 했을 때 x의 해는 마이너스 1과 2가 되는데 이는 x가 마이너스 1이어도 좋고 2여도 상관없다는 이야기죠. 둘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도 상관없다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디랙 방정식의 두 해 중에서 양의 에너지를 선택하든 음의 에너지를 선택하든 방정식을 푸는 데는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굳이 골치 아픈 음의 에너지를 선택하지 않고 양의 에너지를 선택해 이 방정식을 이용했다는 거죠. 하지만 역시나 또 디랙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디랙은 자신의 방정식의 해가 의미하는 것이 있다고 생각했고 결국 이 두 해가 입자와 반입자를 의미한다는 것을 밝혀냈죠. 반입자는 거창한 이름과는 다르게 단순히 전하가 반대인 물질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전자는 마이너스의 전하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전자의 반전자는 양전자로서 플러스의 전하를 가지게 되고요. 플러스의 전하를 가진 양성자의 반입자는 마이너스의 전하를 가진 반양성자가 되는 식이죠. 이런 특징 말고는 일반적인 물질과 다른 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이야기하자면 반물질로만 이루어진 물체가 실제로 존재할 수도 있게 되고요. 우리가 사는 지구도 우리의 입장에서는 일반적인 물질이지만 반입자, 반물질의 입장에서는 지구가 반물질이 되죠. 외계인에게는 오히려 우리가 외계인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입자와 반입자가 만나게 되었을 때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게 되죠. 위에서 이야기했듯이 반입자는 결국 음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던 물질입니다. 그래서 반물질이 일반적인 물질과 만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받게 될 것이고, 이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물질과 반물질이 만나 빛을 방출하며 사라지는 것으로 보이게 될 겁니다. 즉 물질과 반물질이 만나 물질이 에너지로 변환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런 과정을 쌍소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상대성 이론에 따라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반물질 1g이 소멸하게 되면서 에너지로 바뀌게 되면 약 4296만 킬로그램의 TNT가 터지는 것과 같은 에너지가 방출되는데요. 이는 히로시마급의 핵폭탄인 리틀보이 2.8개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엄청나죠? 참고로 이 반대의 과정도 존재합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쌍생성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특정 조건에서 에너지는 물질과 반물질의 쌍으로 변하게 되죠. 이야기가 길어졌으니 조금 정리해보자면 상대성 이론에 따라 에너지와 질량은 서로 같기 때문에 얼마든지 에너지는 질량으로, 질량은 에너지로 바뀔 수 있게 되고요. 디랙 방정식에 의해서 단순히 에너지가 질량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조건에서는 에너지도 물질로 변환될 수 있는데요. 이를 쌍생성이라고 하고요. 이 과정에서 물질과 반물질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반물질이 일반 물질과 만나게 되면 빛을 방출하며 사라지게 되는데 이를 쌍소멸이라고 하고요. 이는 물질이 에너지로 돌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는 1932년 미국의 물리학자 칼 앤더슨에 의해서 실제로 관측되었죠. 칼 앤더슨은 우주에서 날아오는 방사선을 관측하고 있었는데, 이를 관측하는 도중에 전자와 함께 전하가 다른 양전자, 반물질이 생성되었다가 소멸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관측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를 토대로 입자 가속기에서도 실제로 반물질을 만들 수 있게 되었죠. 즉 반물질은 실제로 존재하는 물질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우주의 탄생에 커다란 물음표가 생기게 되었죠. 초기 우주는 하나의 거대한 에너지 덩어리였습니다. 현재 우주에 있는 모든 물질과 천체들이 작은 공간 안에 어거지로 모여 있었기 때문에 마치 오랫동안 끓인 죽과 같은 상태였죠. 이 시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급팽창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우주는 빠른 속도로 팽창을 거듭하게 되었고요. 이로 인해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였던 우주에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들과 천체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문제가 시작되죠. 빅뱅에서 시작해 현재의 우주가 되는 과정은 결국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가 물질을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는 에너지가 물질로 변하며 쌍생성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되면 물질과 반물질이 서로 만나 사라지게 되면서 에너지가 되었다가 물질이 되었다가를 반복할 수밖에 없고요. 결국 현재의 우주는 만들어질 수 없었다는 결론에 닿게 되죠. 그리고 아직도 우리는 이에 대한 해답을 알지 못합니다. 다만 두 가지의 가설을 가지고 있을 뿐이죠. 첫 번째 가설은 단순히 반물질이 밀려났다고 보는 가설입니다. 이 가설에 의하면 초기 우주에서 쌍생성이 일어나 물질이 만들어지기 시작할 때 알 수 없는 힘에 의해서 반물질이 우주의 바깥으로 밀려났다고 주장하죠. 이 가설에 따르자면 우리가 관측할 수 없는 우주 너머에는 반물질이 존재할 것이고, 이 반물질들이 서로 모여 은하나 항성 등을 이루면서 서로 줄기차게 활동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우리 우주가 반물질에 둘러싸여 있다고 보는 것이죠. 단순하게 물질과 반물질이 서로 만나지 않으면 소멸할 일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기는 하지만 어떻게 반물질이 우주 바깥으로 밀려났는지 설명하지 못한다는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주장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이 동의하지 않아 지금은 그저 하나의 가설로만 남아있죠. 두 번째 가설은 비대칭 가설로 현재 가장 유력한 가설 중 하나입니다. 이 가설에 따르자면 에너지가 물질로 변하며 쌍생성이 일어나게 될 때 약간의 비대칭이 있었을 것으로 보는데요. 단순하게 쌍생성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 반물질이 10억 개 정도 만들어졌다고 가정해 보면 물질은 10억 1개 정도가 생성되었다고 보는 이론이죠. 그래서 반물질과 물질이 반응해 총 20억 개의 입자가 사라져도 나머지 한 개의 입자가 살아남게 되었고, 이 한 개의 입자를 시작으로 현재의 우주가 만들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비대칭적인 생성이 반복되면서 현재의 우주에 물질이 넘쳐나게 되었다고 보는 가설이라는 거죠. 물론 여기에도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 쌍생성 과정에서 왜 이런 비대칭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또 왜 반물질이 아니라 물질이 조금 더 많이 만들어졌는지를 정확히 설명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재 CP 대칭성이 깨지는 것이 확인되면서 이 부분을 설명할 수 있는 실마리가 잡히긴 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CP 대칭성에서 C는 전하의 변환을 뜻하고요. P는 입자의 스핀, 좌우의 변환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CP 대칭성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여기서는 단순하게 CP 대칭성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하면 쌍생성으로 물질과 반물질이 만들어질 때 항상 50대 50으로 이 두 물질이 동일하게 만들어진다, 대칭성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듯 CP 대칭성이 깨졌다는 것은 물질과 반물질이 서로 다른 비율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뜻하게 되죠. 그리고 이에 대한 실험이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를 골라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자면 페르미 연구소에서 입자 가속기를 통해서 BS 메손이라는 입자를 대상으로 실험하게 되었는데요. BS 메손이라고 불리는 이 입자는 세상 특이한 입자입니다. 왜냐하면 이 입자는 자신의 반입자로 변했다가 다시 입자로 돌아오는 것이 가능한 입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BS 메손의 붕괴를 관측하게 되면 CP 대칭성이 지켜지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실제로 페르미 연구소에서 입자 가속기를 돌려 양성자와 반양성자를 충돌시켜 BS 메손을 만들고 이 입자의 붕괴를 지켜본 결과 실제로 BS 메손이 붕괴하면서 물질과 반물질이 만들어졌는데 물질이 조금 더 많이 만들어진다는 결과를 얻게 되었지만 아직은 이 발견이 진정한 의미에서 쌍생성을 통해 물질이 더 많이 생기게 되었는지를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데이터는 모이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실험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 실험보다 더 최근에 이루어진 실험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약 500명의 과학자가 참여한 T2K에서 중성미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중성미자는 양력과 중력에만 반응하는 기본 입자로 빛의 속도와 거의 비슷한 속도로 움직이는 아직 정확한 속도가 측정되지 않은 입자를 말합니다. 특히나 양력과 중력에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어떤 물질과도 상호작용을 잘 하지 않기에 유령 입자라고 불리고 있죠. 그런데 이 중성미자에는 아주 고약한 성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진동이라고 불리는 현상이죠. 중성미자는 세 가지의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순서로 따지자면 전자, 뮤온, 타우가 이 세 가지의 형태입니다. 참고로 뮤온 중성미자와 뮤온이 헷갈릴 수 있는데 이름만 같을 뿐 이 둘은 서로 다른 물질이죠.
어쨌든 중성미자가 진동하게 되면 이 세 가지의 형태 중 하나로 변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전자 중성미자가 시간이 지나 진동하게 되면 뮤온 중성미자로 변하게 되는 식이죠. 그리고 이런 중성미자의 진동을 이용하면 CP 대칭성이 존재하는 것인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죠. 이 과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인위적으로 뮤온 중성미자와 뮤온 반중성미자를 만든 다음에 이 입자가 전자 중성미자와 전자 반중성미자로 변화되는 비율과 전자 중성미자와 전자 반중성미자가 다시 뮤온 중성미자, 반중성미자로 변하는 비율을 계산해서 실제로 관측되는 값과 비교해보는 식으로 이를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CP 대칭성이 유지된다고 한다면 실험실에서 얻은 진동의 비율과 실제로 관측된 진동의 비율이 서로 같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결국 CP 대칭성이 같다는 것은 항상 같은 비율로 진동이 일어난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이 비율이 서로 같지 않다, CP 대칭성이 유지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죠. 다만 여기서 이 실험의 결과값으로 CP 대칭성이 깨질 확률이 약 99.77%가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이는 우리가 인정하는 확률인 99.9999%보다 작은 값이기에 현재의 결과를 정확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T2K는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실험을 이어나가고 있죠. 이렇듯 두 번째 가설인 물질과 반물질의 비대칭성은 현재 실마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이고, 이에 따라 지금으로선 가장 유력한 가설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상대성 이론에 따라 에너지와 질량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량은 에너지로, 에너지는 질량으로 얼마든지 원한다면 서로 바뀔 수 있죠. 그리고 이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로는 태양의 핵융합 과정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태양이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을 보게 되면 결과적으로 잃어버린 질량만큼 에너지가 방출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대로 물질의 속도를 높이게 되었을 땐 가속에 쓰인 에너지가 물질의 질량을 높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이게 다가 아니죠. 디랙 방정식에 의해서 특정한 조건에서 빛, 에너지가 물질로 바뀌게 되면 쌍생성으로 입자와 반입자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이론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역시 입자 가속기에서 두 양성자를 충돌시키자 실제로 반입자가 생성되는 것을 보면서 디랙의 말이 그저 이론이 아니라 실제라는 것이 증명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 두 이론을 통해서 특정한 조건에서는 에너지가 물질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이때 입자와 반입자가 생긴다는 것도 확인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로 인해 문제가 생기게 되었는데요. 빅뱅 직후의 우주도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에서 쌍생성을 통해 물질이 만들어졌기에 입자와 반입자가 같은 비율로 만들어졌다면 이 두 물질이 서로 만나 사라지게 되면서 현재의 우주는 존재할 수 없게 된다는 문제가 생기게 된 것이죠. 즉 빅뱅 직후 입자와 반입자가 같은 비율로 만들어졌다면 지금 우주는 텅 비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설명하기 위해 빅뱅 직후 쌍생성이 일어나게 되는 과정에서 알 수 없는 이유로 물질이 반물질보다 조금 더 많이 생기게 되었고 이 작은 입자로 시작해 우주가 만들어졌다는 가설을 세웠죠. 그리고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페르미 연구소에서는 BS 메손의 붕괴를 통해 이 비대칭성을 밝히려고 하고 있고요. T2K에서는 중성미자의 진동을 이용해 비대칭성을 증명하기 위한 실험을 진행하고 있죠. 물론 이 실험 말고도 많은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선 빅뱅 직후에 있었던 비대칭성, 물질이 반물질보다 조금 더 많았기에 현재의 우주가 존재하고 있다고 추측해 볼 수 있고요. 따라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우주는 반물질이 사라진 반쪽의 우주를 보고 있다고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우주가 어떻게 이런 모습을 가지게 되었는지 정확히 모릅니다. 다만 지금은 알 수 없는 이유로 빅뱅 직후 쌍생성에 비대칭성이 있었고 이 한 개의 작은 입자로 시작해 우주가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렇다는 건 단 한 개의 입자가 우주를 만든 것처럼 우리도 우주의 작은 부분이지만 있는 그대로 의미가 있을 겁니다. 존재 그 자체로서 의미를 가진다는 뜻이죠. 물론 아니라고 한다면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그냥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랄게요. 윤맨.